이거 왼쪽으로 가야 돼, 오른쪽으로 가야 돼?
여기 둘레길, 여기 정상.
정상으로 가자.
이 킬로미터? 이 킬로미터라고요?
너무 가깝네?
이거면 뛰어가지. 안녕하세요. 음대생 로얄이의 김영만. <laughs>
저번 주에 광교산에서 아이고 너무 무리를 해가지고 무릎이 아파가지고 오늘은 법화산으로 왔습니다.
예.
여기가 해발 몇 미터죠?
삼백팔십 정도 되는 것 같았어요.
네, 삼백팔십 미터.
예. 그 광교산이 오백 도였죠?
그죠, 그죠.
네, 무릎도 안 좋으신데 천천히 가셔야죠.
여기 산길이 좀 험해요. 한번 볼까요? 되게 좁아.
괜찮으시겠어요?
근데 아직까지는 뭐 무리 없네요. 야, 윤식아, 여기 왜 이렇게 가파르냐?
말하지 말고 오세요.
야.
말할 힘 있으면 한 걸음이라도 디디세요.
어우.
연출하지 마세요.
<laughs> 야, 이거 뭐야?
아, 아무리 유튜버라도 연출 좀 하지 마세요.
야, 이게 다 뭐야?
미는 거야, 땡기는 거야? 아, 이, 이.
오, 잘한다. 우와.
오, 가뿐한데.
우와. 야, 이거 턱걸이에 비하면은 뭐 이건. 어, 야.
그럼 바로 가시죠. 열 개만 합시다. 시간 없는데. 오, 중량. 어, 어, 에. 아, 열 개 했습니다.
아, 가뿐하다.
형.
네.
형은 왜 레슨 영상 이런 건 안 올, <laughs> 안 올리세요? 괜찮아?
<laughs> 뭐라고요? <laughs> 아, 삼육에 그래 버렸네.
형은 왜 레슨 영상, 아, 웃었으니까 인류예요. 형은 왜 레슨 영상 같은 거 안 올리세요?
아, 요새 <clears throat> 몇 개 올렸잖아요.
어떤가?
그 이번에 인트로 영상도 올리고 솔로 하는 법도 제가 친절하게 여러 가지 방법으로.
네. 아, 그러니까 그런 복잡한 거 말고 막 아예 드럼 모르는 사람들 배울 용으로 막, 막 뭐 이렇게 그립 알려주거나 그런 레슨 비디오 있잖아요.
네. 아,
네.
그런 거를 저도 찍고 싶은데,
예.
일단은 제가 이 영상 앞에서 좀 이렇게 말을 잘 못하는 것 같아요. 말을 잘 못하고, 네, 그래서 <laughs> 그리고 이제 이 영상이라는 거는 계속 남잖아요.
아, 지금처럼요? <laughs> 예.
어떻게 틀린 거를 기록에 남겼다가 다시 이제 고치기도 쉽지가 않고, 그래서 되게 객관적이고 완벽한 레슨 영상을 찍고 싶은데, 이게 또 음악이라는 게 그게 딱딱 떨어지는 부분이 아니라서 그걸 설명하기가 좀 쉽지 않더라고요.
음. 아, 그렇죠.
그래서 직접 와서 배우면은 이건 이래서 이렇고 이래서 이렇고 이렇게 여러 가지 경우의 수를 설명하면서 그 대응 방법에 대해서 제가 설명을 길게 할 수 있는데, 영상은 좀 그게 힘들어요.
음.
그래서 지금 좀 구상 중인 거는 차라리 너무 진지하지 않게 약간의 예능을 겸비해 가지고
예.
좀 약간 드라마 형식?
드라마요?
아니면 다큐멘터리 형식? 그러니까 약간 뭐 누가 이제 저한테 배우러 와서 제가 그 사람을 이제 가르쳐주는 형식으로 찍는 거죠.
아,
그래야지 조금 더 자연스러운 레슨이 되고, 네, 대화 형식으로 돼야지 제가 일방적으로 말하면은 이게 조금 저는 좀 어렵더라고요.
그죠. 상호작용이 있어야죠. 예. 음.
그리고 이제 가장 큰 이유는 좋은 레슨 영상들이 좀 많아요.
아, 그렇죠.
네, 그분들을 제가 이제 <laughs> 그분들보다 더 잘하기가 쉽지 않더라고요. 그러니까 제가 찍어놓은 것도 보면은, 아, 제가 봐도 내 거 안 보고 그냥 <laughs> 저분 거 보는 게 <laughs> 훨씬 더 정리가 잘 돼 있고 말씀도 잘하시고 해가지고 그 생각이 들어서 점점 안 찍게 되더라고요.
아, 그래서 차기작은 드라마다?
어, 일단 여기까지 얘기하겠습니다.
오, 엄청난 거 구상 중이신가 봐요. 지금 말하기 아까울 정도면.
머릿속은 이미 뭐 스필버그가 들어있습니다.
자, 말씀드리는 순간 일 점 사겠죠? 십사 킬로미터 아니죠? 제발. 이거 점 아니겠죠?
지금 광교산 영상 찍은 지 일주일 됐는데 일주일 만에 반팔로 바뀌었어요. 진짜 너무 덥고 봄 없이 바로 여름이 와버렸습니다. 더워서 그런 건가 아니면 좀 길이 험해서 그런 건가
날씨를 한번 볼까요?
엄청 힘드네.
이십이 도입니다. 이십이 도.
이십이 도.
이십삼 도 됐다.
여름에 지금 지리산, 설악산, 한라산 다 갈 생각인데 뭔가 좀 끔찍하네요.
더우면 머리를 좀 자르세요.
아, 머리 자르겠습니다.
네.
검은 머리가 나올 때까지.
정상이 백오십 미터밖에 안 남았대요. 가시죠.
뛰어! 무슨 일이죠?
갔다 왔습니다.
정상 맞나요?
몰라요. 같이 가려고 다시 왔어요.
정상인가?
그 대사 하지 마세요.
같이 왔나?
아, 좋네요.
오랜만에 하산 로그.
처음 아닌가요?
그죠?
아, 이 도시가 그리웠어요.
이게 산을 뚫어가지고 터널을 만들었구나.
터널이 원래 산 뚫는 거예요.